어떨까요? 네.
음, 이번에도 복불복으로 이루어지는 육안으로 또다시 파울을 잡는다. 이런 것들은 굉장히 잘못됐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한체 같은 경우는 입시에 좀 이제 불합리하다고 제가 생각하는 부분이, 요즘은 대부분의 학교들이 다 어, 센서를 도입하고 있는데 사실은 한체대 같은 경우는 아직도 어, 육안으로 파울을 잡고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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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한체대가요?
이런, 이런, 네, 그러니까 이런 부분은 한 번쯤 학교 측에서도 생각을 해보는 게 어떤가, 뭐 이렇게 제안을 한번 드려보고 싶습니다.
<laughs> 네. 네. 네.
왕복 달리기 마찬가지, 제자리 멀뛰기 마찬가지.
네.
이제는 대부분의 학교가 센서 도입을 다 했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에서도 어, 대학의 선도적인 역할을 하는, 특히나 체육 쪽에서는 어, 선도적인 역할을 하는 한국체육대학교이기 때문에 그 명, 명성에 걸맞게 이렇게 입시도 이렇게 치러주시면 어떨까 하는 그러한 좀, 어, 제 생각을 전하고 싶습니다.
음, 네, 하는 대학이죠. 네, 요즘같이 이게 미디어가 발달되고 또 이렇게 많은 학생들이 영상으로서 많이 접하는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이렇게 자문들이 들리면 그 대학의 평판들이 약간 좀 하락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렇죠.
그게 어떻게 보면 측정이라는 게 우리 대한민국 최고의 대학이 측정을 잘해야 되는 그, 예, 한국체대가 오히려 어 이게 이게 측정이 너무 이게 일관성이 일관성이 없다라는 부분들은 분명 학교 입장, 예, 학교에 대한 그 평판은 분명히 떨어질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예. 그렇죠. 공평하지 않다. 일관성이 없다. 예. 객관성이 떨어진다라면, 네.
그런 부분들은 아이들이 시험을 봤을 때, 어, 이 대학은 진짜 최고의 대학이야. 왜, 왜냐면 측정에 대한 부분들이 너무 일관성이 있고 너무 공평해. 그리고 여기 그래서 그만큼 센서도 잘 도입을 해서, 야, 여기는 시스템이 너무 잘 돼 있어.
그렇죠. 예.
나 이렇게 되는 이미지여야 되는데 아직까지 수동으로 하고 있다라는 부분들은 예, 좀 개선해야 돼, 해야 될 요, 예, 그 생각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럼요. 한 번쯤 재고를 해봐야 되는, 네. 네네. 어, 이제 내년에는, 어, 사회체육과는 종목이 이번에 이제 변경이 되거든요.
아, 이거 변경이 또 돼요?
네, 이번, 네, 이번에 변경이 되는데 여러분들이 변경되는 이 부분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좀 관심을 가졌으면 좋겠고, 저는 이런 얘기를 하고 싶어요.
어, 네.
그러니까 지금까지 내가 사회체육과만 이렇게 준비를 해왔는데 갑자기 뭐 백 미터가 생기고 이런다. 그런다고 해서 내가 이것을 피할 것인가?
아, 그런 부분들이 있구나.
그래서 한 번쯤은 여러분들이 이제 고민을 해야 되는 시기는 시기 같아요. 그러나, 그러나 내가 한국체대만을 고집해왔던 그런 친구라면 뭐 그 또한 넘어야 될 산인가 아니, 산이 아닌가 싶고요.
네, 네,
근데 아니면 이번 기회에 대학을 바꿔보는 것도 어, 하나의 선택지일 수 있, 있습니다.
네,
근데 내가 한체대를 굳이 꼭 난 이 대학을 가겠다 생각하는 사람들은 이제 과를 아, 변경하는 것도 하나의 어, 방법이라고 할 수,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가야 돼요. 네, 네. 여러분들이 체대 입시학원을 다닌 이유 중에 하나는 여러분들의 아, 원하는 대학을 가고 싶어하는 그 부분들을 어느 정도 잘 맞춰서 어떻게 맞춤형으로 가기 위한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도 준비하는 이제 준비하는 학생이 먼저 준비하는 학생이 그래도 대학을 뭐 미리 이제 이번 모의고사에서 자기 수준을 이제 어느 정도 평가가 됐다면 그 원하는 학교를 어, 체대 입시학원에서 상담해 보는 게 상당히 너무 중요할 것 같아요.
네. 아, 그러니까 이제, 어, 지금 이제 계약을 했고, 어, 어, 수시 같은 경우는 몇 개월이면 바로 이제 시작이 되고, 그리고 여러분들의 대학들은, 어, 저는, 어, 이제 학원에서는 내가 들러리 서는
네, 맞아요. 너무 이제 다가왔어요, 여러분들. 네,
성적, 성적 좋은 학생들을 위해서 내가 들러리서는 이런 일을, 예, 이런, 이런 경우가 돼서는 안 된다.
들릴 수 있는, 네. 경쟁률을 도, 좀 그런 사람이 좀, 네.
어, 나에게 맞는, 이제는 정말 맞춤형, 내가 나에게 시간을 배려해 줄 수 있는 그러한 원을 꼭 택해서 내가 나, 그 누구보다도 더 많은 실기 성적을 올리고 그러한 케이스가 돼야만 나를 보호해 줄 수 있는, 나의 능력을, 어, 이 찾아줄 수 있는, 예, 이러한 학원을 이제는 선택해서 여러분들이 친구가 가니까, 어, 친구가 이 학원을 다니니까 나도 일로 가야지.
네. 네. 찾아주는 게 중요하죠. 아, 그거는 아닌 것 같아요.
대학은 같이 가는 게 아니거든요.
대학은 같이 안 가죠.
어, 성적별로 갑니다.
네. 네, 성적 보러 가죠.
<laughs> 그리고 분명하게 성적이 낮으면 인서울을 할 수가 없습니다.
네. 네.
그렇다면 내가 인서울이 되지 않았을 때, 그럼 그 차선책으로 할 수 있는 방법들은 정말 실기 능력을 키워서, 어, 갈 수 있는 대학이 어딘가, 그리고 나의 능력을 얼마큼 개발해 줄 수 있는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찾아서 잘 가르쳐 줄 수 있는 학원을 가야 되는 게 여러분들의 선택의 몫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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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는 걸 구경하는 학생이 아닌 내 능력을, 내 실력을 향상시키, 향상시켜주는 학원을 가야 되는 게 여러분들이 선택해야 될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아, 네. 오늘 말씀 너무 감사하게, 어, 방송을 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이상으로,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어, 제 원하는 학교를 저희들은 응원합니다.
네.
예, 여러분들 화이팅!
저도 응원합니다.
<laughs> 화이팅!
파이팅!
네.